다 이해 못해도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자신감이에요. 내가 이렇게 큰 수도 할 수 있다고? 그런 거 뭔가를 해냈을 때 그 자신감이거든요. 이런 것도 계속 보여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good family가 엄청 중요합니다. Good family는 많이 많이 연습시켜야 돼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빼기 사십오.
오십오.
그래서 구, 육이 십오면 구, 칠은 십육이 되는구나. 멀티큐브 좀 많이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 더하기 육을 할 때 우리 보여주면서 하세요. 자, 이게 구야. 자, 만약에 십을 여기 기준을 여기다 세워주시고 하셔도 돼요. 구 더하기 칠이야. 그럼 하나 주면 되네. 그러면 하나를 주면 이 연습은요, 지금부터 계속 하셔야 돼요.
근데 진짜 이런 팁은 선생님이 고민하고 나온 것도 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재밌어야 되고 또 하고 싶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정말 아이들마다 달라서 요만 어떤 거 얘는 이해하는데 어떤 거는 이해 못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고, 이거는 되게 쉽게 했는데 말도 안 되게 너무 쉬운 걸 못하는 친구들도 많고, 이게 되게 그럴 때마다 화를 내시면 끝이 없어요. 어, 이거 한 이, 삼 학년들 시키면 계속 가거든요. 이, 삼 학년들 시키면 어마어마하게 계속 가요. 막 몇만까지 막 가는 거예요. 그것까지 해보시면 되게 재밌는 수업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자기가 이해 안 하면 이해 못한 거예요. 아무리 수업을 들어도. 그래서 아이가 다 이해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정말 똥 올라가서 다시 갈 거예요. 어, 재밌게 해보시고 하다가 언제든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진의 삼백이에요. 초등수학에 관심이 많으신 부모님 여러분, 지금 보신 내용은 두뇌로 수학 엄마 수업 장면이랍니다. 집에서 아이들을 위해 직접 수학을 가르치고 싶은 어머님들 또는 두뇌로 수학의 선생님으로 자리 잡고 싶으신 분들, 이러한 분들을 위해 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두뇌로 용인지사가 있는 분당선 오리역 앞에 사무실에 직접 오셔도 되고요. 이렇게 줌 수업을 통해 원격으로도 함께 할 수 있답니다. 거리가 멀어서 직접 오기 힘드신 모든 분들, 해외에 계신 분들까지 함께 할 수 있어요. 전화는 공일공 칠이칠구 팔구이칠이고요. 수업 중에 직접 전화를 받을 수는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문자를 남겨주시면 수업이 끝난 후 저녁에라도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